이번 주의 말씀과 기도로 호혜성을 여기 예배당과 공동체의 주급에 세워 성숙한 왕과 참된 목회자로 온전하게 돌아오게 하시고 온 우리의 하나됨을 일깨우게 하소서. 또한 나의 성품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매 순간 특권을 통찰하여 회개하여 아름다움을 보고 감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허용하십시오라는 LET go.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. 하나님을 사랑을 안다는 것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남는다는 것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사랑을 알았고 또 믿었습니다. 하나님 사랑이십니다. 사랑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도 그 사람 안에 계십니다라는 요한 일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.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유일한 방법은 믿음을 통해서입니다. 성경 구절은 로마서에서 나오는 것이며 여기서 사도 바울은 율법과 복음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. 바울이 살던 시대에 많은 유대인들은 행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좀 더 높아질 수 있는 것이 가능하다고 믿었습니다. 바울은 여기서 이러한 개념을 통렬하게 반박하고 있습니다. 우리의 선행으로 강하고 살아있는 믿음이 행함에서 보여집니다. 예수님이 이에 관한 많은 본보기를 말씀합니다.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 절의 말씀을 요약해서 낭독하겠습니다. 너희는 내가 주릴 때 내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나그네 있을 때에 영접하였고 임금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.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자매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할 것이다 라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 절에서 보여주고 계십니다. 서로 용납하여 주고 서로 용서하십시오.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의 말씀으로 또한 믿음에서 나온 선한 행위입니다. 그래서 믿음은 선한 행위를 통해서 표현됩니다. 다시 말하면 행함은 우리 믿음의 표식입니다. 이 주 예배의 중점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차리고 구속을 향한 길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또한 자신들의 동료 인간들이 사랑의 두 가지 계명, 즉 측면에서 이와 같이 개인적인 은사를 느낄 수 있게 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는 메시지가 담기며 아무쪼록 사랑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깊이 나누어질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스도의 복음에서 우선하는 근본적인 확신으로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것들로 우리는 상대방의 약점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. 자기가 할 수 없으면 다른 사람도 못한다는 것을 말입니다. 지금 이 순간에 영원하다는 생각으로 표현하는 이 관계상 앞에서 서비스하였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주여, 우리에게 축복 주시옵소서. 하나님 삶 속에서 우리의 신성한 존재를 담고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 허용하기로 모든 창조의 과정은 흐르게 하여 자신의 이 시점에서 허용하며 모두가 행복하게 하시옵소서. 제백삼십이 온전함으로 하는 실습 워크샵을 십일월 이십칠일 목요일 오후 두 시부터 하오니 많은 이들이 와서 함께 공유하고 치유할 수 있는 자기 트라우마를 치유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